안녕하세요. 변방목사의 아침 묵상 이천이십이 년 삼월 이십이일 수요일, 화요일 아침입니다. 오늘도 주 안에서 참으로 좋은 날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요한복음 일 장 삼십오 절로 사십이 절 말씀을 통해서 아 세례요한 이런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아, 오늘 아침 내, 그, 나는 주님께 속한 자라고 하는 찬양의 가사 중에 내 삶의 시간 속에 주일하시네, 이 찬양의 가사가 아, 울림을 줍니다. 나의 주인 되신 주님께서 함께 하시며 내 삶의 시간 속에 일해 주시는, 아니 우리를 이끌어 가시는 것을 믿고 고백하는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이라는 삶이 기대되고 정말 주님께 감사를 올려드립니다. 오늘은 멀리 충주에서 우리 이순남 목사님께서 올라오셔서 토부성경 강의를 해주십니다. 평생을 준비하신 자료를 무료로 우리 후배들을 위해서 나눠주시고 그 은퇴하시고 나서도 더 바쁘게 말씀 준비를 하셔서 후배들이 우리 성도들을 잘 가르칠 수 있도록 이렇게 목양으로 이끌어 가시는 그 열정과 사랑에 진심으로 목회자의 모범이 되고 정말 존경하는 그런 소중한 분이십니다. 오가는 길 주님께서 축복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오늘은 또 이제 이천이십이 년 <clears throat> 젊은 세대 사역자를 세워가는 사역을 이제 또 시작을 하게 됩니다. 우리 정재 목사님을 모시고 다음 세대 사역자들에게 우리 사순절을 어떻게 목양할 것인지 함께 고민하는 그 멘토링의 시간들을 출발하게 됩니다. 이런 모든 일을 할 수 있게 이끌어 가시는 주님께 모든 영광을 올려드리고 이 시간 속에 일하실 주님을 기대합니다. 참으로 모든 것 주님이 영광 받아주시기를 원합니다. 오늘은 어떤 말씀으로 인도하실까? <clears throat> 본문에는 요한의 제자가 예수님을 따르게 되는 장면, 그리고 그 제자가 또한 게바 베드로를 예수님께로 데려와서 이렇게 전도하는 장면들이 기록이 되고 있습니다. 먼저 삼십오 절로 삼십칠 절 말씀을 봅니다. 이튿날 요한이 자기 제자 중 두 사람과 함께 섰다가 예수께서 거니심을 보고 말하되 보라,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두 제자가 그의 말을 듣고 예수를 따르거늘. <clears throat> 요한은 예수님을 증언하는 일에 충성된 사람임을 발견합니다. 그는 예수님을 바라보며 제자들에게 보라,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고 증언합니다.
제자 둘은 이 증언을 듣고 세례 요한을 떠나 예수님을 따르게 되었습니다. 이것이 세례 요한이 의도한 것인지 아닌지는 우리가 정확히 알 수 없습니다. 성경이 말하고 있지 않은 것을 우리가 감히 추측하고 그것을 정답이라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끊임없이 예수님을 향하여 이런 증언을 외치는 세례 요한을 바라볼 때 제자들의 반응은 세례 요한이 원했던 모습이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그 제자가 자기를 떠나서 예수님에게로 가는 모습을 바라보는 그 세례 요한의 심정이 어떠했을까? 오늘 아침 묵상의 주제로 삼고 그 심정을 생각해 보게 됩니다. 그의 고백대로 그는 흥하여야 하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그랬으니까 자기, 제, 자기를 떠나는 제자들을 기뻐했을까? 아니면 인간이기에 그런 모습들에 실망하고 좌절했을까? 이런 생각들을 해봅니다. 진정 주님을 전하는 사역의 자리가 무엇인지를 다시금 깊이 묵상하게 되는 아침입니다. 세례요한의 제자는 이렇게 예수님, 그 자기 스승 세례요한을 떠나서 예수님께로 와서 예수님의 질문을 받고 그 질문에 어, 또 다른 질문을 하게 됩니다. 삼십팔 절인데요. 예수께서 돌이켜 그 따르는 것을 보시고 물어 이르시되 무엇을 구하는, 구하느냐? 이르되 랍비여 어디 계시오니까 하니. 예수님께서 뭘 구하느냐? 너 나한테 와서 원하는 게 뭐야? 라는 질문을 받았고 이 세례 요한의 제자는 어디 계십니까? 라고 물었다는 거지요. 무엇을 구하느냐는 예수님의 그 질문은 예수님의 요한복음에 등장하는 예수님의 첫 말씀입니다. 온 인류, 죄악된 세상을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우리 예수님께서 구원자로 오셔서 어, 전하는 첫 질문이 무엇을 구하느냐? 참 의미 있는 것이라 생각됩니다. 오늘 무엇을 구하고 살아가고 계십니까? 무엇을 구하기 위해서 예수님께 나오셨습니까? 예수님의 질문인 거죠. 세례 요한을 떠나서 예수님께 온 그 제자들에게 무엇을 구하느냐? 예수님은 이 질문을 물으셨습니다. 이 질문에 세례 요한의 제자들의 대답이 참 엉뚱합니다. 어디에 계십니까? 질문, 이 예수님의 질문에 답을 하든지 뭐 그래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근데 이 제자들은 어디에 계십니까? 라고 물었다는 거죠.
왜 이런 질문을 한 것일까 궁금하지요. 이 질문은 그런데 당시 유대인들의 관용적 표현이라고 합니다. 다시 말하면 율법 교사들에게 대화를 요청하기 위해서 당신의 말씀을 듣고 싶습니다 라고 하는 그런 고백을 겸손히 고백할 때 이런 표현을 쓴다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 두 제자가 고백한 어디에 계십니까? 라는 것은 엉뚱한 질문이 아니라 관용적 표현으로 당신의 말씀을 겸손히 배우러 왔습니다 라고 하는 이런 고백이라고 하는 거죠. 그들은 요한의 권고를 믿고 겸손히 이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자 하는 태도로 오늘 나왔던 것입니다. 세례요한과 예수를 비교하거나 그 예수님을 정말 탐색하려고 온 게 아니라는 거죠. 예수님을 배우고자 예수님을 믿고자 하는 겸손한 태도로 예수님 앞에 왔다는 것입니다. 이게 진정한 제자의 모습인 거죠. 주님, 이 종이 오늘도 이런 태도로 주님 앞에 서는 날 되게 하옵소서, 이런 고백을 하게 됩니다. 여기서 예수님은 와서 보라 아, 말씀을 하세요. 이들의 소원대로 직접 와서 경험해 보라는 거지요. 이들을 와서 말씀을 한번 들어봐라. 이렇게 그 초대장을 발부해 주신 것입니다. 삼십구 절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와서 보라. 그러므로 그들이 가서 계신 데를 보고 그날 함께 거하니 때가 열 시쯤 되었더라. 초대된 곳이 어느 곳인지 장소를 말하지 않습니다. 뭐 일반적으로는 갈릴리 쪽이 아니라 이 세례받던 장소 근처, 베다니 근처가 아니었을까 추측은 할 수 있지만 그 장소가 중요한 것이 아니었다라고 하는 거죠. 장소가 아니라 예수님과 함께 거했다. 예수님의 말씀을 들었다. 이거에 방점을 찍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본문에는 그 시간을 열 시쯤이다 라고 하는 장소를 명시하지 않고 시간을 명시하고 있음을 주목합니다. 유대의 시간으로 보아서 열 시는 오후 네 시가 됩니다. 그, 어, 이 시간이 열 시쯤이라고 하는 것이 유대의 그 시간으로 봐서 열 시, 그 오후 네 시인지 아니면 이 요한복음이라고 하는 게 그 헬라인들을 대상으로 해서 쓴 것이라고 하면 이것이 어, 로마 시간으로 따진다고 하면 오전 열 시가 되는 것인지 우리는 그것에 대해서 정확하게 왈가왈부할 수는 없습니다. 다만 아, 어, 어, 그런 정도일 것이다. 근데 왜 그런 시간을 여기에서 표시하고 있느냐라고 하는 거죠. 이 장면에서 요한이 열 시를 기록한 목적은 이 장면, 예수님 앞에 세례 요한의 제자가 와서 어디 계십니까? 묻고 그분과 함께 계시면서 그분의 말씀을 듣는 이 자리가 중요했다는 거죠. 시간을 명시할 만큼 이건 구체적인 사실이었고 이 자리가 예수 공동체, 예수님의 첫 제자가 세워지는 기독교 역사의 아주 중요한 자리였다는 사실을 강조하기 위해서 이 시간을 명시한 것입니다. 그리고 안드레는 이 만남을 통해서 자기 형제 시몬을 전도하게 됩니다. 사십일 절 사십이 절 그가 먼저 자기 형제 시몬을 찾아 말하되 우리가 메시아를 만났다 하고, 메시아는 번역하면 그리스도라, 데리고 예수께로 오니 예수께서 보시고 이르시되 내가 요한의 아들 시몬이니 장차 게바라 하리라 하시니라. 게바는 번역하면 베드로라. 안드레는 예수님과 함께 지내며 말씀을 듣고 세례 요한의 증언이 참임을 확인하게 되죠. 정말 이분이 메시아구나, 그리스도구나 라고 하는 사실, 하나님의 어린 양이구나, 우리 죄를 대속하실 진정한 구원자이시구나, 안드레는 확인된 것입니다. 확인한 것입니다. 그리고 그 참을 수 없는 기쁨과 그리고 메시아를 누군가에게 전해야겠다는 열정으로 처음으로 예수 공동체의 첫 제자로서 이제 이 복음을 전하는 그런 모습을 이 안드레가 보여줍니다. 그 형제 시몬 베드로에게, 시몬에게 찾아가서 내가 메시아를 만났다고, 그리고 그를 데리고 예수님께로 데려왔다는 거지요. 그리고 예수님은 놀랍게도 그 시몬을 바라보며 너, 너는 장차 게바가 되리라, 베드로다, 반석이다, 교회의 반석이 될 것이라는 정말로 위대한 미래를 이 베드로의 가슴에 심어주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오늘 본문의 이야기가 이런 이야기입니다. 주님은 오늘 나한테 무엇을 말씀하시는 것일까? 세례요한은 예수님의 첫 제자를 자신의 제자를 통해서 세울 수 있도록 하고 있음이 오늘 저에게는 큰 울림을 가지고 들려집니다. 말로만 세례 요한이 예수님은 흥해야 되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한 게 아니라 실제로 요한은 자신의 제자를 떼어서 예수님에게 보내주는, 자신은 쇠해지고 예수님은 흥해지는 그런 구체적 사역으로 정말로 예수님을 메시아로 증거한 진정한 사람이었음을, 충성된 하나님의 종이었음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되어집니다. 작은 교회와 젊은 세대 사역자를 세우는 일에 말로만 하는 사람이 되어서는 안 된다. 주님은 제게 말씀하시는 것 같습니다. 구체적이고 실제적으로 이 작은 교회와 젊은 세대 사역자들을 세워 다음 세대의 하늘 부흥을 이루는 일을 위해서 구체적으로 행하는 사람이 되라. 오늘 이런 울림을 저에게 주십니다. 세례 요한이 자신의 제자를 예수님께 보내 예수님을 따르게 했다는 이 사실이 오늘 아침 큰 울림과 묵상의 주제로 다가옵니다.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로 주의 길을 예비하는 자로서 그는 참으로 멋진 삶을 살았음을 고백하게 됩니다. 오늘 내 삶도 그렇게 예수님을 증언하고 예수님의 제자가 다음 세대에 세워지게 하는 그런 세례 요한과 같은 삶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주님, 이 하루 겸손히 주님을 따르게 하소서. 주님을 검증하려는 자세가 아니라 믿고 들으려 하는 자세로 주님을 따르고 전하는 종이 되게 하옵소서. 세례 요한처럼 나를 낮추고 정말로 하나님의 거룩한 뜻이 이루어지는 일에, 그것을 흥하게 하는 일에 온전히 세례 요한처럼 달려가는 그런 종이 되게 하옵소서. 이런 고백을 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도 참으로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며 일하시고 이끌어 가시는 참으로 기대되는 날입니다. 이날에 우리가 정말로 세례 요한처럼 자신을 낮추고 그리스도를 높이는 거룩한 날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